만족했으면 소리 질러! <laughs> 아니, 꼭 이랬다고 해서 모두가 술을 마시진 않아요.
이래놓고 술을 안 마셨다고? 거짓말이 틀림없다.
근데 나는 오히려 취하면 말이 없어질 듯? 오히려 말을 안 할 듯? 왜냐면 피곤해지잖아. 나만 그런가? 술을 마시면 피곤해지잖아요. 그러면 난 텐션이 떨어져. 어, 화요 언니는 말이 많아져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지금 멤버들이랑 이 년 동안 알고 지내면서 술을 안 먹는 멤버도 있었지만 먹는 멤버도 있잖아요. 아무튼 화요 언니는 취하면 말이 많아져. 말이 진짜 많아지고 본인이 겪어온 인생 썰들 있잖아. 이런 거를 되게 재밌게 말을 해. 그러고 사람이 되게 흥이 많아지고 웃음이 좀 헤퍼져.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진지해져. 아니, 별로 안 울어. 울진 않았던 것 같은데 우리 앞에서는. 그리고 허츄 언니는 은근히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거랑 다르게 이야기를 되게 잘 들어주는데 되게 점잖게 들어줘. 진짜 인생 선배처럼. 약간 그런 편이고, 아야랑 띠용이는 술을 별로 안 먹고 막내는 이제 가끔 먹으면, 저번에 막내랑 고기 먹으러 갔거든요. 둘이서 한두 명이었는데 그거 먹고 이제 얼굴이 약간 불그스름해져가지고 언니 있잖아. 근데 내가 생각해봤을 때 진짜로 이러면서 약간 좀 되게 진지한 이야기. 아카시아랑은 술을 안 먹어봤네? 음, 아카시아 딱 대. 아카시아 딱 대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많이 보러 와줄 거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많이 해줄 거지?